그 위치고요. 저기 노물리 그 추가 편입 그 민원이 있는 이쪽에 노물리 뭐 보상 가격이라든지 이런 불만 때문에 제가 협의 10% 전체 98만 평 중에 10% 좀 넘게 국공유지가 이제 국어라든지 도로 이렇게 이제 분포가 돼 있고요. 여기인데 전방에 보시면 저쪽인데요. 그 과거부터 이게 기우제를 지냈던 터가 있고요. 그래서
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거기서 내린 결론은 또 저 국민들의 이 전력요금의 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라도 그런 모든 것들을 고려했을 때 천지원전 부지는 한수원이 인수를 하고 그리고 수출 전략적으로 육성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식으로 국회에서 계속 강도 높게 주장한다면.
지금 이 글을 읽어내리는 저희 심정은 비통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수밖에 없었습니다. 재산권 침해로 인한 경제적 피해와 심리적, 정신적 고통은 가족 간의 불화를 야기하고.
저희 시동생들하고 다 짜가지고 다 해버렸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것도 하나 형제간에 분배가 일어났어요. 또 하나 갖다 드릴게요. 를 살아봤습니다. 살아봤더니 너무나 너무나 정말로
여러분들이 특히 천지원전이 수출 전략기지로 할 수 있던 기한을 하셨다니 감사합니다.
이 원전을 어떻게 돼서 이렇게 미냥미냥 하느냐 이랬더니 실무조사가.
대한민국을 살리고 세계를 살릴 수 있다고 가정하면 여러분도 함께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.
정부의 오만함을 규탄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살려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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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지원전 폐기토지 정부가 매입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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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입하라!